하이로기들 귀여잉. 영어 숙제를 하는데 이번에 영어 그거 그냥 하려고요. 난 요거를 여기다가 옮겼어야 돼요. 근데 내 영어 실력이 진짜 처참한 게 누가 하스피를 이렇게 써놨어. 봐봐. 이렇게 써놨어. 이렇게 써놨다 이거. 나도 내 영어 실력이 진짜 믿기지가 않아요. 아무튼 써봅시다. 뭐 입에서 걸어오면 참 지울 텐데. 바로 써보지. 솔직히 이거 저번 화요일에 speaking 시험을 본 건데 기억이 안 난다. 하루 지났다고 기억이 약간 나기는 한데? 근데 약간 긴 데가 기억이 안 난다. 저 오늘 친구들이랑 너무 한 4시간을 놀았어요. 친구 동생이랑. 이렇게 해서 그렇게 그래서 텐션이 넘치는 건가? 생각이 들어. 오. 그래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솔직히 이거 reading 숙제도 끝내고 listening 숙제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내가 지금 이거 speaking을 틀려가지고 하나를 몇 개 틀려가지고 제 시간 봤는데 그래도 안 맞았는데 나 또 뭘 잃어버려서 다시 찾아가고 벌써 줘야 되는데 그냥 이게 남아서 올릴게요. 너 어디 가고 있었지? 아, 있어. 아, 말하니까 야. 생각해보니까 나 갑자기 궁금해졌는데요. 제가 유행어가 뭐가 있을까요? 짭짭. 네, 킁킁거리는 거. 짭짭짭짭 이건데. 아이롱, 오기들, 반가 반가. 몰라 몰라. 아이 몰라. 그냥 공부에나 집중을 합시다. 어, 이거 점인데 쉼표지간. 아이씨. 광고 아니고 정말 잘 지워져요. 다이소에 팝니다. 6개씩. 핑크색 하나, 파란색 3개 3개씩 파는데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 느낌표인 줄 알고 지금 혹시 옳지 않네. 진짜 지울게 거렸어. 아, 예, I think I should 텍스트 메시지를 문자 메시지가 똑같은 말 아니에요? 텍스트 메시지가 문자 메시지랑 뜻이란데 똑같지 않나? 솔직히 해석을 안 써서 되게 짧습니다. 그리고 보여주고 싶은 거 요거랍니다. 정말 깜지 같죠? 애들이 이거 보고 놀랐습니다. 이때 손목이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제가 잃어버린 거 쓰고 사가지고 가져오고 쓰는 거를 다음 영상으로 올릴게요. 3분 45초 나왔습니다. 바이!